선생님. 뭐예요? <laughs> 아, 골든 티켓. 아, 영상과 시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아래에 주어진 키워드로 N행시를 지어
시사회를 축하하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십시오.
근데 이제 나의 키워드는 초단편이구만요. <laughs> 초단편. 초단편. 네, 아, 초단편. 초단편.
초.
초단편 영화에
단.
단역으로 내가 두 개나 출연을 한대.
편.
편집실에 선생님은 가 있을 테니까 영화 끝나면 연락하세요.
영.
영상과의 초콜릿 공장에서는
상.
상상하는 모든 것들이 실현됩니다.
과.
가을 영화제에서 만나요.
네, 저 도전!
뮤.
뮤직과 함께
직.
직접 가을 영화제에 참여해보세요.
비.
<laughs> 이게 되게 값어치 있는
디.
아, 뭔가 조금 이상해졌는데?
잠깐만, 다시 할게요. 아까 하신 거랑 멋있다.
다.
다 준비됐나?
큐.
큐티한 영상부장쌤이 아직 안 오셨다고?
맨.
멘붕이네. 맨날 이러셔.
토.
터벅터벅 걸어오는 저분이 혹시?
리.
이쁜 척 다 하고 오시잖아. 에이 참네.
시.
시작할까요?
사.
사실 영상과 봄, 가을 영화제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회.
회의를 다시 해야 될까 봐. 겨울 영화제 어때요?
감동.
영.
영상 연출가의 화려하고 멋진 제각각의 작품들이 우리들 모두의 마음을 흠뻑 적셔주길 기대하면서 또 응원합니다.
화. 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특성화고등학교 한국애니메이션고등학교 영상연출과 제1회 가을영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중간에 집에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 이렇게 훌륭한 영화제를 준비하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기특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결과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얻을 때마다 학생들이 뿌듯함을 느꼈고 생각보다 1학년들이 많이 와서 도와주고 그래서 이런 훌륭한 영화제를 완성시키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하며 학생들의 노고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애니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과의 가을 시사회를 축하합니다. 학기 동안 되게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일단 고생한 학생들에게 너무 축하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도해주신 선생님들께도 정말 축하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보시다시피 부산에서 잘 지내고 있고요. 다들 코로나 잘 극복하면서 지혜롭게 나시게 응원하겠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유튜브에서 영화 채널 운영하고 있는 지무비입니다. 자랑스러운 한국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영상연출과의 가을 시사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엔 한 26살까지 생각 없이 롤만한 것 같은데 참 벌써부터 이렇게 구체적인 진로를 정하고 노력해가는 여러분들이 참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학업에 너무 스트레스 받진 마시고요. 지나고 보면 내 인생에서 가장 아무것도 아닌 게 바로 성적표였던 것 같습니다. 고로 오늘 시사회 마음 편히 즐기시고 집에 가셔서 지무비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네, 안녕하세요. 영화감독 봉준호입니다. 한국애니메이션고등학교 가을 영화제를 축하드립니다. 예, 좋은 작품 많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Dear guests, greetings. Welcome to the factory.